제가 전편 동영상에서 지금 물호스 관을 만드는데, 이게 호스고요. 이게 호스고 중간에 이쪽 부분에 물통처럼, 물총처럼 해서 이쪽 부분에 일반적인 호스예요. 여기다가 물총처럼 해서 물을 저장하는 공간을 추가적으로 만들고, 관을, 얇은 관을, 좁은 관을 길게 만들어서 고압을, 전기를 통하지 않고도 고압을 형성할 수 있다고. 밑에다 다는 방법이 있고요. 위에다 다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물 호스 중간중간에 이렇게 담, 이건 이제 소방호스 같은 데도 사용할 수 있어요. 계속 119 소방호스라든지 이런 거 사용하시면, 이게 산업 가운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산업체에도 이런 것이 필요할 때가 있을 거예요. 이런 걸 이제 전부 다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강한 압을 형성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 두 개나 세 개짜리로도 만들 수 있어요. 두 개나 세 개짜리, 두 개 정도. 적어도 이게 수압이 좀 세면은 좀 세 개까지도 가능할 텐데, 두 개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물을 분기를 하는 거예요. 물을 하나의 호스, 이게 대신 좀 수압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물을 분기해서 여기서 이렇게 물을 두 군데로 이렇게 분기를, 이렇게 물을 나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여기 채워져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길게 두 개로 또는 세 개로도 갈 수 있고, 네 개로도 할 수 있고, 수압이 세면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면 이렇게 이거 들고 그냥 이렇게 촥 뿌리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네. 모든 종류의 호스에 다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 주방에서, 아니, 주방이 아니라 화장실, 욕실 이런 데서 쓰는 것도 되지만, 야외 세차용, 물, 농사용, 별게 다 있을 듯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농약 뿌리는 기계에도 되고요. 모든 형태의 분무에는 이게 다 통할 것 같습니다.
가령 이제 이런 부분이 되겠는데, 이 수압을 좀 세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호스에도 여기다 동그란 부분을 만들어 물 저장이 돼서 압을 형성해 주는 식으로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정 구간이 있어야 되겠죠. 좀 듣고 이렇게 동그랗게 네모나게 만들고 이렇게 하면은 압이 잘 빨아져 가지고 이렇게 스프레이가 잘 됩니다. 이런 스프레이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상업화 시키지 맙시다. 네.